네, 안녕하세요. 시대인재 학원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고 있는 김영훈입니다. 네, 중철 자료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내용 순서대로 설명을 진행을 할 거고, 되게 오랜만에 설명이라서 제가 지금 약간 이제 떨리기도 하고, 그래서 설명의 중간에 약간 말을 더듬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설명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명과학 단원 구성입니다. 생명과학은 크게 5개의 단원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다시피 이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생명과학에서 개념형 문제가 출제되는 단원이고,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생명과학에서 이제 추론형 문제가 출제되는 단원입니다. 그래서 이 추론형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생명과학 개념을 제대로 배우고, 그다음에 문제풀이 스킬을 배운 다음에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만 좋은 점수가 나오는데, 보다시피 1학기 기말 때 자극의 전달 근수축이 나오고요. 보통 이 자극의 전달 같은 경우에는 1학기 중간 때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 이 유전이 2학기 중간에 이제 전부 다 추론형 문제가 출제가 돼서 현재 생명과학은 이 유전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적어도 3번 정도의 이제 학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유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겨울방학 때 한번 올라갈 때 한번 듣고, 그다음 여름방학 때 다시 내신 때 보통 3번 정도를 해야지만 이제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생명과학 내신에 대한 내용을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이전에 이제 수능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 텐데, 보다시피 작년 수능 올해 6월, 9월에서 이제 어려운 자극의 전달, 근수축, 그다음 유전에서 계속해서 킬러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과학탐구 응시 현황인데요. 생명과학은 지구과학 다음으로 많은 인원이 응시를 하고 있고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등급 커트라인인데, 작년에 이제 6월 이후에 정부에서 출제 방침이 발표된 이후로 확실히 수능 과학탐구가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생명과학의 경우에는 등급 컷이 1등급 컷이 42점이었는데 작년 수능 47점, 모든 과목에서 47점으로 1등급 컷이 형성됨으로써 정말 작년 수능은 진짜 잘 만든 문제인 것 같고요. 올해도 이제 보다시피 6월, 9월 평가원에서 등급 컷이 48.6점 정도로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현재까지도 지속적으로 이런 정부의 출제 방침에 입각해서 수능 문제가, 평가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급 표준 점수인데요. 생명과학은 이제 많은 인원이 응시하기 때문에 생명과학의 장점이죠. 이 표준 점수의 등락폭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가장 높진 않지만 그래도 만점을 받았을 때 높은 생명과학 그 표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고, 1등급 받았을 때 66점. 좀 낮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화학의 경우에는 등급 이 표준 점수가 좀 널뛰기 하는데 생명과학은 좀 변동이 적다는 점, 이게 장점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출제 경향 분석인데요. 작년 수능부터 6월, 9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써 있긴 한데, 핵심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확실히 작년 출제 방침 이후로 수능 출제 그 기조가 어떻게 변했냐면은, 그 전까지는 약간 이제 IQ 테스트 하는 식으로 뭔가 난전 낯선 문제를 그 현장에서 즉석으로 풀어내는 그런 식의 문제가 출제되었다면은, 요즘 수능 같은 경우에는 기출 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그걸 약 살짝만 응용한다든지 아니면 기출 문제를 같이 합쳐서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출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학습 전략 이런 것들 거기 분철 자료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제가 이제 수능 외적인 내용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강사와 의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15년 전쯤에 이제 의학전문대학원 입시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면접장에서 교수님께 질문을 받았는데, 이 의사로서의 자질 중에서 이제 인성과 실력 중에 어떤 것을 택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이제 실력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의사로서의 직업은 가장 중요한 게 실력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실력이 중요하다는 생각에 이제 실력이라고 대답을 했고, 마찬가지로 강사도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강사가 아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입시라는 이 인생의 중요한 한 축을 강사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실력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그렇다고 해서 저의 인성에 문제가 있다거나 뭐 인성이 개차반이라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인성은 기본이지만 이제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러한 실력을 저는 결과로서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경기여고와 이제 휘문여고에서 거의 절반에 가까운 학생들이 1등급을 받았고요. 이제 제가 올해 시대인재 학원에 처음 오면서 되게 다양한 학생들을 마주하게 됐거든요. 다양한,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잠실 쪽의 학생들도 역시나 1등급을 이제 받았고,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블로그에 잘 올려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실력이 있었던 이유가 이제 시대인재 재수 종합반 커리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보다시피 플로우, 리바이벌, 모티프, 엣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엣지가 가장 먼저 재종반 컨텐츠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엣지 컨텐츠가 현재 시대인재 학원을 있게 한 컨텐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제 강의는 이 엣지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강의 학생들한테 이제 수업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유전이 많이 어렵잖아요. 왜 어렵냐면은 유전은 간단히 말해서 수학입니다. 우리가 이제 수학을 잘 하기 위해서는 보통 한 2년 정도의 선행이 필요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유전도 똑같이 수학처럼 그 정도의 선행이 필요한 이유가 이 유전에 사용된 논리가 굉장히 생소합니다. 마치 IQ 테스트랑 똑같은데 그런 것들을 익히고 그 다음에 수많은 실전 연습을 통해서 자신의 것으로 완전히 체화를 해야지만 좋은 점수가 나오거든요. 자, 그렇게 수학처럼 유전을 잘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중요한 게 이런 기출 흐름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자, 요 문제는 2014학년도 6월 평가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생물에서 생명과학으로 전환이 된 뒤에 나왔던 가계도 문제인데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쉬웠는데 이제 아이들이 탐구를 두 과목만 공부하게 되면서 점점 탐구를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그의 수능에 바로 문제의 난이도를 바로 확 높여서 이렇게 문제가 길어졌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점점 유전 문제가 어려졌습니다. 2018학년도 수능 가계도 문제. 자, 보다시피 엄청나게 깁니다. 거의 한 페이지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길이로 굉장히 문제가 어려졌고, 이게 2018학년도 문제인데 바로 작년 수능 문제는 어떻게 바뀌었냐? 보다시피 문제의 길이가 줄었습니다. 자, 문제의 길이가 줄었는데 난이도는 좀 더 어려운 이유가 요즘 수능 문제는 이렇게 가계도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밑에 나와 있는 이러한 DNA 상대량 해석. 자, 요 내용은 이 가계도 유전의 세포 분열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문제는 이런 복합적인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람의 유전만 잘해서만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세포 분열에 있는 내용들까지도 잘 해야만 풀 수 있는 복합적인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제대로 잘 배워서 이러한 기출 흐름이 있구나, 이렇게 문제가 변화했구나라는 그런 본질적인 인식을 가졌을 때만 비로소 유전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된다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기출됐던 문제들을 쭉 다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석을 해본 결과 이런 식의 논리 구조가 가계도 유전 문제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배워야지만 아이들이 이제 성적이 잘 나온다. 이런 스킬들을 단순히 외워서는 절대로 성적이 잘 나오지 않거든요. 그냥 암기만 해서는 이게 살짝만 변형해도 이 문제를 접근하기가 어려운데 제대로 체계적으로 기출 흐름 있는 것들을 배우게 된다면은 이제 유전 문제 제대로 잘 풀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해서 가계도 알고리즘, 세포분열 알고리즘, 이런 알고리즘의 형태로 저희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의 강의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은 앞에서도 봤듯이 제 강의는 내신부터 수능까지 전부 다 대비할 수 있는 강의고요. 두 번째로 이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과제장을 모든 문제를 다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한테 꼭 필요한 문제들만 선별을 해서 과제장을 제공을 하고 있고, 물론 이 과제의 양이 다소 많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1등급을 받기 위한 목표로 설정된 강의이기 때문에 과제 양이 많지만 그래도 선별한 과제라는 점, 또 어떤 학생한테는 또 과제 양이 굉장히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학생한테 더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하면 추가 자료를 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랑 맞춤형 직보 자료, 이거는 이제 내신 기간 때 제공된 자료인데요. 단 한 명의 학생만 있더라도 맞춤형으로 제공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연구팀에서 학교의 자료를 받아가지고 프린트나 과제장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맞춤형으로 직보 자료 제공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시험 범위가 달라도 모의고사 다 맞춤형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킬러 유형 QR 해설인데요. 이 유전 문제나 이제 작은 문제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직접 해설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해설지를 봐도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서 이 킬러 유형 문제에다가 직접 해설 강의를 찍은 다음에 QR코드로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해설지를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문제들 QR코드를 찍어서 언제든지 고3 돼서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QR 해설을 통해서 문제에 대한 해설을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게끔 잘 정리를 해놨고, 그 다음에 이 주간지 같은 경우에는 이 강남구 내신 문제들만 모아가지고 아이들이 내신형 문제를 연습할 수 있게끔 주간지 형태로 마찬가지로 내신 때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총 세 종류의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백지복습, 개념 확인, 숙제 확인. 그래서 생명과학을 처음 배울 때 개념이 아무래도 방대하다 보니까 뭐가 중요한지 모른단 말이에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 백지복습 형태로 딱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만 모아가지고 아이들이 서술형을 써서 제대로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끔 백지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개념 확인 테스트는 약간 지엽적인 내용들, 생명과학에서 좀 약간 지엽적인 내용들까지 다 이 개념 확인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숙제 확인 테스트는 이제 숙제에 있는 내용들 문제 10문제 정도 뽑은 다음에 보기를 제거해서 아이들이 제대로 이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이 숙제 확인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숙제 확인 테스트는 이제 등급별로 이제 두 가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난이도, 그다음에 좀 어려운 난이도. 그래서 다양한 학생들이 자기 실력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끔 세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기부여 관리 시스템인데 앞에서 봤던 이 세 가지 시험, 그래서 개념이랑 백지복습이 8점이 안 되면은 바로 남아서 재시험을 보고, 숙제확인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평균에서 10점이 안 되는 학생은 이제 클리닉을 잡아서 진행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다 동의를 처음 수업을 할 때 각서에 서명을 하는 방식으로 동의를 구한 다음에 진행을 합니다. 이 아이들이 가장 온갖 핑계를 대면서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에 첫 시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통해서 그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전후로 저랑 조교가 같이 질문 받아주고, 숙제확인 테스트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균에서 10점이 안 되는 학생들은 이제 클리닉 진행을 하고 있고, 조교가 1대1로 질문 받아주고, 작년에 겨울특강 1월 클리닉 학생 수 450명에 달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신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내신 시험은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별 공동 출제 요소랑 특이 출제 요소 두 가지가 있는데, 공통 출제 요소는 수능평가원, 교육청, EBS 이 문제들을 단순 변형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그대로 출제하거나 아니면은 보기만 변형한다든지, 그래서 이 정도 출제가 기본 형태이고, 여기서 이제 1등급을 가장 1등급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이 특이 출제 요소인데, 학교마다 어떤 특이한 부교재, 프린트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출제하다는 게 이 1등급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제 경기여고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한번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원래는 이제 2년 전에 있던 남학생 선생님이 다시 군대를 제대하고 오시면서 다시 오시면서 출제 경향이 확 바뀌었는데, 그 선생님이 이 프린트에서 문제를 잘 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세부적인 부분까지 정말 꼼꼼하게 챙겨야지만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난이도별로 구성을 해봤는데, 시험 문제가 크게 어렵지 않은 학교는 그냥 그대로 기출 문제를 내는 학교들, 크게 변형하지 않은 학교들 대부분 난이도가 이제 크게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교재에 있는 교과서에 있는 세부적인 내용들까지 전부 다 정말 꼼꼼하게 배워야지만 1등급을 받을 수가 있고, 그럴수록 난이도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냐? 제일 먼저 생명과학 개념을 정확하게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푸는 순서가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제를 푸는 순서가 제가 어떤 식으로 과제를 주냐면은 수능평가원, 교육청, EBS 문제 이 순서로 줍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이 이 생명과학 문제를 풀 때 내신 문제부터 풀면은 이 내신 문제 같은 경우는 선생님의 주관이 굉장히 많이 개입돼서 약간 오류 문제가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정석 패턴인 수능평가 문제를 가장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변형된 문제가 교육청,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변형된 게 EBS 문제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순차적인 정석 패턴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내신 문제를 풀면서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될 수 있구나, 약간 이런 애매한 부분은 이 내신 문제 마지막에 풀면서 아이들이 경험을 해야지만 확실하게 어떤 그 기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과제장 순서도 항상 수능평가원, 교육청, EBS 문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이 주간지를 통해서 내신형 문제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학기별로 공부를 해야 되냐? 일단 1학기 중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1, 2단원 또는 3단원의 자극이, 이 어려운 자극이 1학기 중간에 포함된 경우가 있는데 이 1, 2단원은 정말 쉽습니다. 솔직히 하루면은 고3 과정에서는 하루면 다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신에서는 이 쉬운 내용을 변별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냐, 이 2단원의 기간계, 10년 전에 배웠던 옛날 생물 내용을 다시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단원에서 변별을 주기 위해서 옛날 생물 내용이 출제가 되고 있고, 특히나 숙명여고가 이런 걸로 악명이 높습니다. 그래서 숙명여고의 부교재 메가스터디가 있는데 그거에 정말 지엽적인 내용들까지 전부 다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변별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자극이 1학기 중간에 포함이 되면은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자극이 첫 번째 이제 어떤 추론형 문제의 첫 번째 출발점이고요. 두 번째로 이제 1학기 기말인데 1학기 중간 때 좀 쉬운 암기 내용으로 점수를 잘 받은 학생이 이제 좀 자만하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1학기 기말 때 3단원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이때 근수축, 뭐 신경계 호르몬, 병원체 이런 문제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난이도가 중상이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를 잘 열심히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해야지만 1학기 중간 성적 좋게 받을 수가 있고 1학기 성적을 잘 마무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악명 높은 유전이죠. 유전 2학기 중간에는 사실 이제 수학처럼 벼락치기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미 숙련이 되어 있어야 되고 이런 기출 복습이 잘 되어 있어야 되고 내신이 시작이 되면은 문제를 계속해서 열심히 풀면서 또 빨리 푸는 훈련을 많이 해야지만 2학기 중간 유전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학기 기말 이제 5단원 생태계인데요. 여기서 정말 방심하면 안 됩니다. 2학기 중간 그 어려운 유전을 점수를 잘 받아놓고 이 5단원 생태계 내용 자체는 굉장히 쉬운데 내신은 생태계만 출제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수만 20문제, 30문제 달아서 정말 지엽적인 내용을 가지고 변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생명과학은 절대로 중간 때 시험을 잘 봤다고 방심하면 안 되고 끝까지 2학기 기말 생태계만 출제되기 때문에 정말 지엽적인 내용, 꼼꼼한 내용까지 공부를 해야지만 마지막까지 좋은 성적을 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제가 대치동에 온 이후로 정말 많은 학생들 1등을 받았고 매년 이제 전년 이상의 실적을 갱신을 하고 있고요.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올해 실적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로그에 잘 올려져 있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1등급을 받는 학생들을 관찰하면서 이제 느낀 점들 이렇게 몇 가지 적어놨는데요. 뭐 여러 가지 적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1등급을 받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 그래서 잔학계는 아이들한테도 1등급만 생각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1등급만 생각하다가 보면은 나머지야 뭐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이렇게 <laughs> 아이들한테 수업 때도 이제 중간중간에 수업 설명하는 도중에 이렇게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입 개편 시한인데요. 이 내용은 이제 중3 이하의 자녀를 두고 계신 어머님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블로그에 이렇게 QR코드 링크 잘 걸어서 정리해 놨습니다. 네, 겨울 특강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고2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음과 같이 시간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시대인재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 그래서 개념, 심화반, 그리고 개념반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커리큘럼이 다음과 같은데요. 개념반과 심화반의 차이가 뭐냐면은 둘 다 똑같이 개념은 전부 다 나갑니다. 개념반, 심화반 전부 다 개념 나가는데 아까 봤던 그 스킬들, 문제풀이, 어려운 문제, 고난이도 추론 문제를 풀기 위한 스킬들의 이런 그 강의 범위가 다른데, 개념반 같은 경우는 스킬을 50에서 70% 정도, 심화반은 70에서 90% 정도 가르치고요. 이게 뭐 욕심내서 이제 심화반을 수강하는 경우도 있는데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최대한 유전을 한 번 들었거나 두 번 정도 듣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또 어떤 학생한테는 굉장히 쉬울 수가 있는데 이 난이도를 다 맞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정말 유전을 3번, 4번 이상 돌린 학생은 나중에 여름방학 때 그때 심화반 듣는 것을 권장을 하고, 일단 겨울방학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유전을 한 번, 두 번 정도 들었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정도의 난이도, 그리고 개념반은 유전을 처음 듣는 학생, 또 이제 개념반 같은 경우에 유전을 처음 들어도, 생명과학을 처음 들어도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처음에 생명과학을 배울 때 이 스킬을 배우지 않으면 절대로 나중에 1등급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강의는 완전히 초보 학생을 위한 대상 강의는 아니고, 그래도 한번 들었어도 어느 정도 의지가 있어야지만 개념반을 따라올 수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고1 커리큘럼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정말 진심으로 강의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주변에 이제 뭔가 모범생 같다, 이제 엄친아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제 입으로 이제 이런 <laughs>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아무튼 이제 보기와는 다르게 그래서 <laughs> 제가 이제 원하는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수능을 3번이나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수험생의 이런 입장들이나 기회비용 이런 것들을 정말 그 누구보다도 잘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수능을 3번이나 봤으니까 얼마나 부모님 속을 썩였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아이를 낳고 이제 키우다가 보니까 지금 4살 아이 키우고 있는데 정말 그 부모님이 얼마나 고생하셨을지가 이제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맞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수 선생님들의 심정과 이제 부모님의 심정 이런 것들이 정말 공감이 돼서, 그래서 느낀 결과는 이 입시는 정말 최대한 빠르게 끝내는 게 아이들이나 이제 부모님들이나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강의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요즘에는 이 입시가 성공을 보장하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다시피 이 등기부 등본을 뗄 수 있는 등기소 홈페이지인데, 이걸 왜 가져왔냐면은 제가 느끼기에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입시도 중요하지만 빨리 입시 공부를 끝내고 부동산 공부를 하는 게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빨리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진짜 이런 것들을 제가 30 중반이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정말 절실히 느끼더라고요. 제가 빨리 20대 때 이런 것들을 알고 공부를 했었더라면 좀 더 빠르게 이런 경제적 자유에 이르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하고 있고, 네, 마지막으로 저의 블로그랑 유튜브 홍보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블로그에서는요, 제가 이 설명의 시간 관계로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 블로그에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름은 생명독학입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는요, 이 백지복습 개념 정리라고 해서 생명과학 개념을 짧게 요약해 놓은 강의들, 요 영상 굉장히 짧은데 생명과학 개념 정말 잘 요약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요것 등을 참고하셔서 아이들한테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기타 뭐 이제 질문 같은 거 난이도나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카카오톡 채널 김영훈 생명과학으로 카톡 주시면은 저랑 이제 연구팀장이랑 같이 질문 받아줄 거고요. 또 유튜브에 여러 가지 뭐 특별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근수축 제가 직접 바벨을 들고 이렇게 시연하는 영상 이런 것들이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의 다사다난한 인생을 담은 동기부여 영상들 이제 이런 것들도 올라와 있고, 또 뭐 드라마도 패러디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올라와 있으니까요. 제 유튜브 방문하셔서 영상 보시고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